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바로 TP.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조합이.
오, 그냥 full dive.
오케이.
Let's get it 이보이.
노빠꾸 질풍참 let's go. 말만 해주세요. 저 바로 뛰어들어가겠습니다.
네.
짚라인.
둠피 브리 등부 캐서디. 에, 가능? 정면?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이거 밀렸다.
어이구야.
그러면 다시 저도 둠피로. 우리 루키 할까요? 루키? 모이라 빼고.
내 팀보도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 어? 아, 그렇네. 팀보 없네.
나이스.
아, 오른쪽 둠피 혼자.
브리기테 개피해요.
브리기테 필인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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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브리 브리. 거점 먹고.
오른쪽에 에코 있어요, 윈스턴님.
여기 둠피. 둠피 반.
잠깐.
에, 정면 와주실 힐러분들.
아니, 팀버에 없어.
아이고. 반. 둠피 정면 왔어.
아나 짤.
힐 밴 뺐다. 아, 나 heal ban heal ban heal ban. 3초 뒤에 다이브. 하나 둘.
어이구야, 줄게요. 형 혼자야.
뺄게요 저.
아니, 뭐야, 아니, 우클릭이 몇 번인데.
오, 펀치.
아니, 우클릭 몇 번 쓰는 거야? 좀 미치가 뭐 질풍참처럼 초기화 되는 거야, 잡으면? 뭐야? 나이스. 야, 이번엔 네가 줘봐라, 이거.
나노 뺐음 나노 뺐음. 살아 나간다면? 살아 나간다면?
아, 나 이거 살려준다면은?
캐리 캐리.
나 이거 살려준다면은?
살려준다면?
아, 풀 차징 되면 우클릭 초기화 돼요. 나 몰랐다.
널널널널널.
윈스님, 뛸 수 있나? 뛸 수 있나?
아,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3초 뒤에 가능. 3초 뒤에.
3초 뒤에.
하나 둘 셋. 에코필 에코필 에코필.
타기배, 타기배, 타기배.
둠필 둠필. 에코 컷. 브리반 브리반.
뭐가 이래 아프노? 자, 끝.
에, 내가 몸으로 막음. 어, 나이스.
아, 둠피에게 그런 기술이 있었어요? 아, 풀 차징 되면, 아, 어쩐지. 나 이제 알았다.
겐지가 쌉 캐리하네.
아, 예? 저 지금 3번이나 죽었는데요, 형님.
8kill 3 쓰면 캐리.
오케이! 아이, 감사합니다! 이런 팀원만 만났으면 좋겠네. 전판처럼 팀버 안 오고 나서 나한테 정치하는 사람, 그런 만나면 안 되는데. 팀버 안 오고 막 우리한테 정치하는 사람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
못된 놈들. 못된 것.
뭐 때문에, 그렇죠!
뭐 정찰 가면 팀 모아서 하든가.
에코, 둔피.
오케이, 저도 오른쪽으로 갑니다.
둔피 블락 뺐어요. 에코 코딱지 뺐고.
오케이.
그냥 다이브 가능.
제발. 아, 까비.
아, 할만함.
우리 하나 쪽, 우리 하나 쪽.
하고.
이거 오겠다.
방 밀었고.
우리 루시우 오자마자 죽었네요.
우리가 나을 것 같긴 하다. 어우, 1, 2아니야. 지금 수면 뺐어요.
나이스.
프리기트 없는데요?
힐 가능? 힐 받고 갈게요. 하나. 어이구, 이거.
잠시만, 잠시만요.
이거.
빼놨어요, 빼놨어요. 뭔데 이거?
석양 복제.
근데 피 관리 안 된다. 앞에 탱커.
아, 잠시만, 잠시만.
천천히 해보실래요?
아, 이거 나노 겐지 갔으면 땡긴데. 딱인데.
터치하긴 했어요. 브리트 여기 있고.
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 지송, 지송, 지송.
<laughs>
오잉. 팀보이. 나이스. 됐다.
됐다. 이러면 진짜 게임 끝났다. 이러면은 무조건 캐리다.
합의 성공. 에코 오른쪽. 은피 정면.
에, 불이랑 볼 수 있나?
가능, 가능.
와!
캐서디 개피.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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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
프리필, 프리필.
아니, 근데 케어, 케어.
아컬.
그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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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우리 힐러 죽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에코 개피예요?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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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코커, 에코.
아, 우리 없어. 둘밖에 없어.
잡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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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후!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오케이. 이러면 캐리하지. 우리 조합도 이상해졌는데요.
어어. 희한하네, 게임이.
한 번 더 뛸 준비.
가능, 가능. 소리 개소리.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피일이에요?
잡았어, 잡았어. 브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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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드.
에코, 에코 개피.
한 턴 뺨, 한 턴 뺨, 한 턴 뺨.
한탄 빼, 오케이.
에코 피따길.
다시 3초 뒤에.
왼쪽에 아나고리?
브리플, 브리플.
아나 고래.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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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가게필.
빼 나왔어요.
다 잡아, 다 필, 필, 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그래도 나이스.
1벤 뺐고.
한 번 더 띄워줄 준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방울.
이거 잡으면 되겠다. 나이스.
거점 싸움 걸게요.
오른쪽에. 이거 앵커는 제가 잡을게요.
고반피?
야, 내 머리를 <laughs> 찍어버려.
오,
아, 진짜, 이씨.
그러면 궁 싸움 겁시다.
트레 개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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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쏠렸다.
아나개피, 아나개피, 아나나. 자.
아나, 아나, 아나.
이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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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봐줄게, 브리 봐줄게, 브리 봐줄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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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나 죽었다.
내 잡아줄게.
트레 필이에요. 트레 필, 트레 필. 날등 먹었나?
응, 먹었어.
아이, 킴 먹음.
지금도.
잡아.
지금도.
이거 우클 맞아줄게, 이거 그냥. 그렇지. 못 비비게. 비볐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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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트레, 필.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자, 뒷라인 볼래? 뒷라인 볼래?
하는.
뒷라인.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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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 스킬 없음.
오케이, 오케이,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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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
에코 피따기, 에코 피따기. 와, 저걸 살아?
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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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에, 개비, 개비. 와, 제발, 제발 살려줘!
오, 나이스.
살려줘! <laughs> 와! 오!
아, 살아, 살아, 살아.
와! 씨발.
내가 해, 내가 해, 내가 해.
보여줘. 그렇지.
내가 했다, 내가 했다.
<laughs> 나이스.
헤헤.
아, 존나 웃기네. 아이, 좋다, 좋다. 구독 부탁해요.